한예종 이탈리아 남자 지정곡 5곡 중에 마지막 곡, 그치? Vittoria mio core, 승리하였네 나의 마음이여 라는 노래지. 아, 나도 <laughs> 다 완성을 했다. 그치? 이탈리아 가곡 남자 곡 중에서는 5곡을 이제 이 강의로서 마무리 지을 수 있게 된 거지. 기쁜 마음이 있네. 어떤 하나를 완성시킨다는 거는 정말 행복한 거잖아, 그치? 뿌듯함이 있고 성취감이 있어. 너네도 그 5곡의 노래를 완성시키면 완성됐다라는 느낌이 들면 정말 뿌듯할 거야. Vittoria mio core는 Giacomo Carissimi라는 작곡가의 바로크 시대 작곡가지. 칸타타 중에 한 곡이야. 칸타타는 노래한다, 이탈리아어 cantare, 노래한다라는 단어에서 유래했고, 악기로 연주한다, suonare, suonare라는 데서 유래한 소나타와 대비를 이룬다고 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기악곡, 성악곡. 그냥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런 거야. 이 시대 때 노래하는 건 칸타타, 악기로 연주하는 건 소나타. 그래서 칸타타는 주로 처음에는 우리가 알다시피 교회에서 예배에서 사용된 그런 칸타타지. 근데 그냥 칸타타가 있고 이 곡처럼 세속 칸타타, 그러니까 교회에서 하지 않는 종류의 가사를 가지고 노래한 것은 그냥 세속 칸타타다. 교회 예배 이외의 목적으로 쓰여져서 주로 작곡가가 봉사하고 있는 영주나 친지들의 결혼 축하, 탄생 축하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이제 작곡된 노래지. 뭐 이게 노래 선물을 한 거야, 그치? 아니면은 어떤 축제를 위해서 의뢰를 받아서 작곡을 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가사는 대개 사랑의 내용을 이제 극적으로 표현하고 있고 때로는 교훈적이기도 하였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칸타타라는 장르를 가지고 있는 Vittoria mio core는 이런 가사를 갖고 있어. 방금 뭐 사랑에 대한 이야기 또는 교훈을 주는 이야기라고 했잖아. Vittoria mio core, 승리하였네. 그래서 이 노래는 되게 allegro con brio, 굉장히 쾌활하고 빠른 노래로 진행되고 있는데, 그럼 중요한 건 이거야. Vittoria, 누가 이겼나? 무엇에 대해서 이겼나? 이런 거지. 누가 이겼어? Mio core, 마음이 이겼다. 마음이 누구를 이겼어? 이제 보다 보면 나오겠지? Vittoria, vittoria mio core, non lagrimar più, e sciolta d'amore la vil servitù. 이게 이제 여러 번 나오는 우리의 주제 악곡이 되겠지. 주제, 제목이기도 하고, 승리하였구나 나의 마음이여, 더 이상 눈물을 흘리지 말아라. 천한 사랑의 노예에서 풀려났구나. 누구를 이겼어? 사랑을 이긴 거야, 그치? 누가 이겼어? 마음이 이긴 거야. 이게 이 사람이 헤어졌는데 정신 승리한 거야. <laughs> 그렇지? 사랑하는 연인과 헤어진 거를 어떻게 표현했냐면은 이제 사랑의 노예에서부터 해방됐다. 풀려났다. 나는 자유야. 마음아 너는 이겼어. 승리했어. 이러고 정신 승리를 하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이 정말 처음부터 기뻤으면은 이렇게 노래하지 않았겠지. 근데 그걸 어디서 알 수 있어? Non lagrimar più. 더 이상 울지 말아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야? 계속 울었어. 계속 울었다는 얘기지. 이제는 더 이상 울지 않을 거야.
이 노래에서는 이 더 이상이 중에 더 이상 울지 않을 거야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그동안은 너무 슬펐는데 나 이제 울지 않을 거야. 이겼어. 승리했어. 난 이제 더 이상 슬프지 않아. 이런 내용이 되고 있는 거겠지. Cioè l'empia tuoi danni 어쩌고 저쩌고 해서 거짓말하는 그런 태도로부터 보여졌던 수많은 그녀의 눈빛들 사이에서 가득 찼던 그 나의 상처들은, 그것들은 모두 속임수라고 나는 정의했어. 그것들 다 거짓말이었어. 그런 어떤 나를 바라보는 눈빛들, 어떤 그 사람이 했던 이야기들도 다 거짓말이었어. 그래서 난 또 이겼네, 이겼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다음 가사는 그 여자를 사랑하면서 많이 속았다고 생각했나 봐. 괴롭고 불안했어, 그치? 불안한 마음들이 있었나 봐. 근데 이제 더 이상은 그런 마음들이 설 자리가 없다. Più, 그치? 정열이라는 잔인함은 그 불꽃이 이제 꺼졌어. 내 마음속에는 이제 그 여자에 향한 그런 불꽃이 이제 더 이상 남아있지 않아. 승리했네, 승리했네 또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빛나는 미소로부터 나왔던 그런 화살들이 있어. 얼굴은 또 이렇게 웃는 미소를 하고 있는데 나에게 상처를 줬던 어떤 그런 상황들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다. 죽음의 상처를 입히는 가슴을 향해 덤비는 화살. 이렇게 내 마음에 상처를 줬던 그런 미소 띤 화살들이 이제 더 이상 있지 않아. 여기도 뭐 더 이상 있네, 그치? 그 다음에 고통과 고뇌 속에서 날 더 이상 녹이게 하지 않아. 막 고통과 고뇌 속에 막 내가 들어가 있지 않을 거란 얘기지. 모든 올가미의 줄은 끊어지고 두려움은 사라졌네. 이렇게 돼 있지. 여기도 più가 있어. 그러니까 이전에는 그랬지만 앞으로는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그렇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이제 più가 되겠지. Rotto. 이 뒤에서 다시 보면은 요 뒤에는 그게 어떻게 됐냐면 rotto, 깨졌다. 다 깨져버렸다. 끊어져 버렸다. 이런 뜻이지. 앞에는 sciolta, 풀어졌다. 지금 이 노래에서 제일 중요한 단어가 sciolta야. Sciolta라는 단어인데 어디로부터 풀어지다, 풀리다 이런 뜻이거든. 우리가 이 당시에는 충분히 노예가 많았다고 알고 있잖아요. 그치? 진짜 실제로도 노예들이 있고 이런 시대인데 어떤 이 노예들은 이렇게 묶여 있고 이렇게 실제로 감겨 있는 그런 상황이 보이겠지. 근데 그 줄이 풀려졌다 라는 이 표현이 이 노래에서 가장 중요한 음악적인 표현으로 이어지고 있으니까 중요한 단어인 것 같아. 어차피 più가 많이 나오니까 더 이상이라는 뜻을 가진 이 più에 대해 발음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먼저 해보면은 이렇게 모음이 두 개가 있을 때, 그치? 나라는 뜻의 io는 io, io 이렇게 발음이 되고 있는 거겠지. 요, 요라고 하지 않아? Io. Mio도 마찬가지로 나의라는 뜻을 가진 mio는 mio. 이 두 가지의 발음을 모음을 합치지 않아. Mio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지. 하지만 più는 액센트가 어디 있어? 보면 우에 있지. 그러니까 우리가 뭐 대표적인 노래로 Non t'amo, non t'amo più 이런 노래가 있는데 이걸 정확하게 발음한다고 non t'amo più 이러면 틀리는 거지. 이러면 안 되고 우에 액센트가 있으니까 이를 지나서 più, più, non lagrimar più 바로 우로 가야 되는 거지. 좌도 마찬가지 아니겠어? 지아가 아니라 아의 accento가 있으니까 좌, 좌 하고 한 번에 발음을 해줘야 되는 게 중요하다. 그치? 틀릴 수 있으니까 이야기를 미리 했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겠네. 액센트겠네. 그치? 그 이탈리아어의 대부분의 액센트는 한 단어의 뒤에서 두 번째 모음에 있거든. 보통 amore라는 단어의 액센트는 어디 있겠어? 뒤에서 두 번째니까 모에 있겠지. 그러면 amore, amore 이렇게 되고 있잖아. 근데 이거는 servitù, servitù 이게 아니라 servitù, servitù 맨 뒤에 액센트가 있으니까 여기를 잘 해줘야 노래 안에서도 틀리지 않게 할 수 있다. 근데 이게 말할 때 액센트를 amore, amore 이렇게 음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사실은 길고 짧음이다. 액센트는 길고 짧음이야. 뭐 우리 게임 있잖아. 그 높낮이 게임 할 때 모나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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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절대음감 게임이라고 하잖아. 근데 이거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은 할 때 이렇게 막 이거를 길고 짧음으로 하는 거야. 모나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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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대충 다 아는 줄 알아. 액센트가 그렇게 들어가고 있기 때문이지 액센트는 길고 짧음일 때도 있다. 강함일 때도 있지만 긴음이 액센트인 거야. 그 노래 안에서도 그 액센트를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 Vittoria mio core 그리고 느낌표가 붙어 있잖아. 뭐 vittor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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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정말 승리한 기쁨을 allegro con brio 정말 쾌활하고 밝게 표현을 해야겠지. Allegro con brio. 168 정도 되는 박자라고 이제 이야기는 해주고 있는데 박자는 너네가 정하는 거야. 왜냐면은 반주가 지금 빰 나고 이제 들어가야 되잖아. 여기서의 설정한 박자가 너네가 이 곡에서 끌고 가야 되는 박자다. 물론 하면서 피아노 선생님이 맞춰주시고 하겠지만 정확한 박자를 잡고 들어가는 게 그 연습하는 게 진짜 중요하겠지. 생각을 하고 궁 vittoria vittoria. 근데 만약에 궁 vittoria vittoria 여기 하나 둘은 너네가 정하는 거잖아. 그치? 그 박자를 가지고 들어갈 때 이 노래가 끝까지 어떤 템포로 갈 수 있을지가 결정될 수 있다. 그 템포는 어디서 정하냐? 그 우리 제일 어려운 부분이 세 번째 페이지에 나오잖아. 여기 가장 빠른 부분, 가장 음표가 많이 나오는 부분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템포를 잡고 그 다음에 템포를 속으로 생각하고 반주자님께 사인을 드리고 들어가요.
이미 사인을 드릴 때부터 템포가 있어야 돼, 속에. 그냥 듣고 생각하면 안 되고 그 템포를 잡고 들어가야 쿵, Vittoria, Vittoria 그 다음부터 갈 수 있다. Vittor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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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ttoria. 아까 누구의 말대로 4번이나 반복되고 있네, 그치? 3번 정도면 보통 완벽한 건데 4번은 좀 약간 과하다고 생각이 들지 않아? 그치? 정말 나 안 슬퍼. 정말 나 이제 안 슬퍼. 진짜야. 아, 진짜라니까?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다. 그치? 누가 이겼대? 내가 이긴 게 아니라 나의 마음이 이겼대. 그 다음에 처음에는 포르테로 시작을 하지. 포르테로 첫 번째 프레이즈가 끝나고 바로 피아노. 크거나 작거나, 그치? 완전 대비가 되고 있는 거야. 바로크 시대 지난번 강의를 우리가 다 들었지만 바로크 시대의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뭐다? 대비. 기억나? 그치? 대비가 중요한 거 있지? 포르테 그리고 피아노. Non lagrimar più, non lagrimar più 해서 이제 올라왔어. 앞에는 발음상 Vittoria, Vittoria 발음이 끊어지게 돼 있지. 그러니까 굉장히 리듬감이 있고 빠른 템포를 가지고 있어. 근데 이제 뒤에서 템포는 변화가 되지 않았지만 바로 분위기가 변화가 되는 것은 발음상 그리고 뜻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이겠지. È sciolta 뭐라 그랬어? 풀리다. 사랑으로부터 해방되었네. 이런 단어가 나오는데 È sciolta d'amore가 아니라 È sciolta d'amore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어야 아름다운 표현이 되는 거겠지. 이 크레셴도도 그렇게 표현을 해야 돼. È sciolta d'amore la vil servitù. 이렇게 부드러운 풀리는 거 이렇게 줄이 있다가 이렇게 툭 풀어져서 내려간다. 해방이 된다. 이런 뜻을 갖고 있으니까. 그 레가토가 없지만 너네가 여기가 발음상 È sciolta, è sciolta d'amore la vil servitù 해야 Vittoria, Vittoria mio core 이렇게 리듬감이 바로 살아날 수가 있겠지. 그게 대비가 돼야 된다. 소리의 크기로도 대비가 돼야 되고 분위기, 리듬이 가사에 따라서 대비가 돼야 된다. 그리고 또 바로크 시대의 특징 중에 하나는 word painting이잖아요. 그렇지? 가사를 음악으로 그리고 있다. 다시 한번 non lagrimar più 나오고 여학생들의 강의 영상에도 나왔지만 이런 것들은 어떤 감정의 표현이 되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팔분음표 두 개 슬러로 묶인 게 한 단어가 늘어난 거지만 감정을 표현해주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피아노로 시작해서 여기가 가장 어려운 거지. 이 앞으로 시작되는 부분이. 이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예종 지정곡으로 벌써 5번째 나오는 거겠지. 길지 않고 짧지만 정말 발음에 대해서도 음정에 대해서도 어떤 노래 기술에 대해서도 쉽게 평가할 수 있는, 빠르게 평가할 수 있는 부분들. 그 평가를 하길 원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더 신경 써서 노래한다면 좋은 노래를 할 수가 있겠지. 여기에 연습 방법을 알려줘야 될 것 같아. 여기 대부분 이 음정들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는데 한번 음정을 한번 살펴볼까?
자, 먼저 음정을 보면은 솔, 파, 솔은 뭐야? 그치? 온음이 되고 있고 미파가 껴있기 때문에 어려운 거야. 음정이 틀리는 거지. 요 반음들을 잘 계산해야 되고, 도시도 뭐야? 반음이지. 여기는 요 같은 패턴인 것 같아서 그냥 똑같이 했는데 다르잖아. 도시도는 반음이야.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대부분 어디 틀리냐면은 여기를 레 도샵처럼 들리게 발음을 해. 도시도 라시도 레도레 시도레 이렇게 들리거든. 그 레 도레 확실하게 여기 온음으로 내려와야 된다. 그치? 온음, 반음, 온음이구나 알고 있어야겠지. 연습할 때 처음에는 한 음씩 다 연습해. 한 음씩 피아노로 함께 치면서 목소리를 맞춰. 한 음씩 연습했으면 그 다음에 두 음씩 연습해. 솔, 파, 솔, 미, 파, 솔, 도, 시, 도, 라, 시, 도. 두 음씩 연습해. 두 음씩 했으면은 그 다음에 세 개씩 묶어봐야겠지. 솔, 파, 솔, 미, 파, 솔, 도, 시, 도, 라, 시, 도. 그치? 세 개씩 묶어봐. 그렇게 묶어봤는데 이제 중요한 게 있어. 중요한 게 여기서 나오거든. 그렇게는 우리가 연습을 해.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사이가 되는 묶음들을 연습을 해야 돼. 솔, 도 요게 묶여야 되고, 도, 레, 도, 레 여기 사이가 잘, 이 마디를 넘어가는 사이들이 잘 연습이 돼야 우리가 sciolta, 이 레가토가 엄청 레가토처럼 부드럽게 표현이 될 수가 있다. 처음부터 아 그래 sciolta 이렇게 부드럽게 풀리는 거를 표현해야겠다 레가토로 하다 보면은 중간에 음이 하나도 안 맞고 그냥 뭉개지면서 지나갈 수 있는 거지. 좀 이게 하나로 한 줄처럼 잘 이어지려면은 한 음정 한 음정이 잘 이어지고 있어야 된다. 그렇게 연습을 꼭 해줘야 여기서 분명히 성공을 할 수 있어. 그치? 그림을 생각해봐. 그리고 이렇게 풀려나가는 게 앞에는 약간 리듬감 있게 오고 있잖아. 우리가 정말 어떤 장군처럼 칼을 막 차고 있는 장군처럼 Vittoria Vittoria 했는데 칼을 뽑았어. 그치? 에쇼 뽑았는데 칼이 되게 리본이 나온다고 생각해봐. 진짜 그런 상상을 하면서 진짜 장군처럼 노래했는데 팍 뽑았는데 막 이렇게 흩날리는 실크가 흩날리고 있어. 그렇게 막 내 있던 어떤 나를 묶었던 그런 속박했던 줄이 풀어지는 거를 표현하고 있다. Sciolta d'amore. 선생님 가능하면 여기까지 한숨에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묶어도 돼. Sciolta d'amore la servitù 이렇게 묶어도 되고, Sciolta d'amore la servitù 이렇게 묶어도 되거든. 잘 정확하게 숨 쉴 곳을 정해서 노래하는 게 중요할 것 같다. 그 다음에 servitù는 액센트가 어디 있다 그랬어? 그치? tu에 여기 액센트가 있지? 우리가 이 미 때문에 되게 고생을 해. 오다가 숨 쉬고 la Servitù. 이 미에 너무 신경을 쓰다 보면은 소리를 크게 내게 되고, 소리 크게 내게 되면은 생각보다 크지 않은 소리가 나버린다. 소리가 뒤로 가고 퍼져버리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지나간다는 생각을 하고 미를 내면 좋을 것 같아. Sciolta d'amore la servitù. 그치? 그거를 위해서 작곡가도 여기다가 액센트를 써뒀잖아. 여기를 크게 내지 않는 거야, 그치? La servitù. 이 두 액센트를 향해 가야 되기 때문에 미는 너무 크게 내지 않도록. 레미레, 레미레 요 사이에 잘 지나간다. 레랑 미랑 얼마 차이 안 나잖아, 그치? 라세 하다가 보면은 갑자기 소리가 다른 데로 가버려. 다른 데로 가지 않도록 잘 유지해서 지나갈 수 있도록 액센트를 살려야 된다. 다음 부분의 음악으로 넘어가면은 음악이 바뀌지. 어떻게 바뀌냐면은 반주가 일단 바뀌고, 그 다음에 표현이 meno mosso. Meno mosso는 뭐야? 덜 움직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조금 느리게. 앞에보다는 조금 느리게. 그 다음에 dolce assai. 매우 부드럽게. 매우 부드럽게 약간은 움직임을 덜하게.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마찬가지지. 반주가 la servitù. 짠. 템포는 누가 잡아? 너네가 잡는 거야, 그치? 좌를 들어갈 때 템포를 너네가 잘 생각하고 들어가야 돼. 짠. Già l'empia tuoi danni. 이렇게 가고 있는데 요 분위기를 dolce assai를 표현하려고 하면은 지금 여기서는 4분의 3박자를 하나씩 다 가지 말고 한 마디가 한 박자라고 생각해봐. 한 마디가 한 박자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Già l'empia tuoi danni frastuono di sguardi, 여기까지가 한 마디인 거야. 한 phrase인 거야. 그러면은 충분히 부드러움을 표현할 수가 있겠지. Già l'empia tuoi danni frastuono di sguardi. 그러면은 약간 딱딱하게 되는 거잖아. 부드러운 거는 단위를 크게 가져가야 된다. Con vezzi bugiardi dispose l'inganni. 여기서 또 이제 음악이 바뀌는 거지. 말 때문에. 봐봐. 여기도 Le frode gli affanni non hanno 이렇게 되고 있는데, 야, 콤마가 어디 있는지 잘 봐야 돼. Le frode, gli affanni. 그것들은 non hanno più loco 이렇게 되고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노래 자체도 Le frode, gli affanni non hanno 단위들을 이렇게 가져가야 된다. 그치? 그것들은 non hanno più loco del crudo suo fuoco. 여기는 또 하나로. 그래서 이런 콤마들을 어떻게 활용할 건가? Le frode, Gli affanni 또는 del crudo suo fuoco, 이게 이제 노래 단위를 결정하게 되는 거겠지. 그 짧은 노래 안에서도 여러 가지의 음악들이 보여지고 대비를 나타낼 수 있는 거는 이런 음악을 어떻게 나누어 줄 건가에서 있으니까 가사를 한번 잘 살펴보고 Spento l'ardore 여기 템포 primo로 돌아올 때도 분명히 너네가 템포를 잘 잡고 들어가야 된다. 요게 중요한 거야. 너네 역할이 굉장히 큰 거야. 그러니까 노래를 맞추고 반주를 우리가 맞춘다고 하잖아. 반주 맞춰요. 오늘 레슨 때는 반주 맞추나요? 연습하는 것에 대한 표현이겠지만 피아니스트가 너네 음악을 이해할 수 있게끔 너네 먼저 그런 음악적인 사인들이 필요한 거야. 그치? Spento l'ardore, 벌써 vittoria가 들어갈 거라는 사인을 주면은 당연히 움직이게 되겠지. 어떤 템포에 대한 호흡, 사인들을 너네가 스스로 주도적으로 줄 수 있는 가수들이 분명히 돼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앞에 부분이 한 번 더 반복이 똑같이 되는 거지. 지나가서 뒤에 부분이 이제 또 meno mosso 부분으로 다시 한번 가보면은 약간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부터 약간 변화가 있었는데 여긴 보면은 솔, 미, 도, 도라파 아까는 이렇게 되고 있었는데 지금은 솔, 미, 도, 도라파 이렇게 되는 거야. Nel duol ne tormenti 약간의 차이가 있으니까 요 가사의 콤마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서 단락을 잘 하면 좋을 것 같고 sfaccio 이렇게 꾸밈음이 있잖아. 꾸밈음이 어렵지. 꾸밈음이 잘 안 되는 경우에는 lo più non mi sfaccio 꾸밈음 없이 먼저 박자를 설정을 하고 가야 돼. 그 다음에 앞에는 sciolta 풀렸는데 여긴 è rotto 발음 자체가 벌써 è rotto잖아, 그치? 끊어졌어, 부셔졌어, 파쇄됐어. 그러면 벌써 이렇게 딱 끊어진 느낌들이 나잖아. Sciolta랑 다른 거잖아, 그치? 그런 것들을 잘 표현해 줄 수 있으면은 너무 좋겠다. 마찬가지로 vittoria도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Vittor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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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tto ogni laccio 이런 자음들을 잘 활용하면서 노래하면은 너무 좋겠다. 마지막 부분에도 같은 부분이 계속 진행되고 sciolta d'amore 한 다음에 largamente stentato 하면서 넓어지면서 끝나지. 그래서 d'amore la servitù 느려지고 페르마타에 있으면 이 당시에는 한 곡이 끝납니다 라는 걸 알려주는 거잖아요. 그치? 우리 공부했듯이. 그러니까 이걸 잘 페르마타를 하면서 멋있게 마무리를 할 수 있으면 되겠다. 그러니까 참 바로크 시대의 음악들이 우리는 너무 옛날 음악이고 굉장히 단순하다, 단순한 음악이라고 생각하지만 들여다보면은 할 게 사실은 더 복잡한 것 같아. 그리고 단위가 빨리 변하고 짧잖아. 짧으니까 빠른 시간 안에 부드러운 것과 리듬감 있는 것과 좀 더 느려지는 거, 또 여러 가지 음정의 기술들을 정확하게 표현을 해야 되니까 쉽지가 않다. 정말 이탈리아 가곡 5개를 살펴봤지만 어떻게 보면은 가장 어려운 곡이라고도 생각하거든. 잘 연습해서 결국에는 우리가 꼭 입시에 합격해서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그런 날이 꼭 오길 바랄게.